주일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가지고 라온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경고하십니다. 천사를 통해 음녀와 짐승의 비밀을 알게 된 요한은 하늘에서 다른 천사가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천사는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죠. 그는 힘찬 음성으로 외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요한은 하늘에서 나는 또 다른 음성을 듣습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내리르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바벨론을 향한 멸망선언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큰 권세를 가진 천사의 바벨론 멸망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죠. 16장에서부터 시작된 일곱째 대접재앙의 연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적인 순서라기보다 다양한 각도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선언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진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음행입니다. 바벨론의 음행의 진노로 인해서 만국이 무너졌으며 땅의 임금들도 음행에 물들었기 때문이라고 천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행이라 함은 말 그대로 성적인 문란을 의미할 수 있겠지만 가장 1차적인 대상은 우상숭배이죠. 성경은 끊임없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랑 되신 그리스도만을 사랑하지 않는 것, 신랑 되시는 그리스도와만 함께하지 않는 것, 신랑 되신 그리스도만을 섬기지 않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이죠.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이 우상숭배라고 말하는데요. 그 이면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 우상숭배의 출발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인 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서 끊임없이 시작하는 것이 바로 이 우상숭배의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생존을 위해서 우상숭배를 해야만 했죠. 그렇다면 지금을 살아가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생존을 위한 우상숭배, 살기 위해서 음행하는 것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단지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욕구에서 출발하기도 합니다. 오늘 바벨론을 향해 멸망을 선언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이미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던 그 당시 로마, 오늘날의 자기 자신. 제가 끊임없이 말하는 것, 이 땅의 우상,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최고의 우상, 최고의 짐승은 자기 스스로입니다. 하나님이라는 절대 기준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사람들이 외면적으로 내세운 것이 바로 자신의 행복입니다. 그 행복 뒤에는 스스로를 높이고자 하는 욕구가 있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행복해야 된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 사람이든 환경이든 권력이든 그리고 요즘 대두되고 있는 성적인 문제이든 결국 자신이 좋으면 된다는 것이 지배적인 사고입니다. 이렇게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행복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해야 만족할까요? 사람들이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욕구를 과연 만족할 정도로 채울 수 있을까요? 채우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끊임없이 갈구합니다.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면적으로 드러내는 행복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돈입니다. 어쩌면 그 본능적인 마음 가운데 돈이 최고의 욕구 가운데 하나일 수 있죠.
오늘 말씀에 바벨론의 영향으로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했다고 말씀하고 있죠. 바벨론의 사치로 인해서 상인들이 부를 누렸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부를 가지고 사치를 누렸던 바벨론, 무엇보다도 그것으로 힘을 삼아 자신을 드러냈던 바벨론, 이것이 바벨론의 멸망 원인이었죠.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이미 우리가 나눈 적 있죠. 세상의 끝을 향해 갈수록 양극화 현상이 더욱더 뚜렷해질 것입니다. 부한 사람은 더욱더 부를 누리고 가난한 자들은 끊임없이 가난해지는 현상. 왜냐하면 물질이 자신을 높이고 다른 이들에 의해서 신격화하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재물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 주신 물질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서 먼저 쓰기보다 남을 위해서 쓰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신이 되기 때문이죠. 자신이 다스린 것 같지만 결국 돈신에 의해서 스스로가 다스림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죠. 바울 사도의 외침을 기억하십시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돈이 신이며 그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내가 곧 신의 자리에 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하나님이 그의 불의하신 일을 기억하신지라. 바벨론을 버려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사고방식, 그들의 가치관, 세상을 바라보는 모든 눈을 버리십시오. 바벨론을 떠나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바벨론이 받을 심판에 동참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천사는 하루 동안에 재앙이 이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때, 우리가 신이며 우리가 이 땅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때, 우리 주께서 언제 오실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때 우리 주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바벨론의 가치관은 절대 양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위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바벨론의 삶의 방식, 바벨론의 가치관을 모두 버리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가지고 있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방식을 내던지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에 대해서 지체들과 더불어 함께 나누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